다시 한번 저희 유튜브 채널 CARS WARS PAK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제네시스 G80 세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릴 텐데요. 이 차량이 단순한 세단을 넘어 럭셔리 SUV 시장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제네시스 G80은 한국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브랜드의 플래그십 세단으로 이번에 새롭게 공개된 모델에서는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 면에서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영상을 통해 하나씩 자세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G80 모델은 외관부터 기존 세대와 차별화된 인상을 주는데요. 전면부 crest 그릴은 더욱 커지고 입체감이 강조되었으며 두 줄 디자인의 쿼드 램프 역시 보다 날렵해졌습니다. 특히 전면과 후면의 조화로운 비율이 인상적이며 측면 실루엣은 쿠페형 스타일의 매끄러운 라인을 살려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습니다. 휠 디자인 또한 새로운 이십 인치 옵션이 추가되어 더욱 스포티하면서도 우아한 느낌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프리미엄 감각이 한층 더 느껴집니다. 이십칠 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 위에 자연스럽게 배치되어 있으며 터치 인터페이스와 물리 버튼의 조화를 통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천연 나파 가죽과 리얼 우드 소재, 메탈 트림이 어우러져 차급을 뛰어넘는 고급스러운 공간을 연출합니다. 시트의 착좌감 역시 인상적인데 운전자와 동승자의 체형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는 에르고 모션 시트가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가 적습니다. 주행 성능 부분에서도 이번 G80은 기대 이상입니다. 새롭게 튜닝된 삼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은 삼백팔십 마력의 강력한 출력과 오십사 킬로그램 엠위 토크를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오 점 일 초 만에 도달합니다. 동시에 전륜 기반 후륜 구동 방식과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며 다양한 노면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도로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하여 승차감을 최적화해주는 기능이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G82 반자율 주행 기술은 이번에 대폭 강화됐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시스템이 적용되어 차선 변경과 차간거리 조절, 정체 구간 자동 재출발까지 지원합니다. 여기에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도로의 커브 구간과 속도 제한 구간을 인식하여 자동으로 속도를 조절해주며 운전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한편 G80 전동화 모델의 인기도 꾸준히 상승 중입니다. 일 회 충전 시 약 오백 킬로미터에 가까운 주행거리를 확보했으며 삼백오십 킬로와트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이용하면 십팔 분 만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해졌습니다.
제네시스만의 브이이엘 기능도 추가되어 차량 외부에서 가전제품이나 캠핑용 전자기기를 연결할 수 있어 실용성 면에서도 만족도가 높습니다. 최근에는 G 팔십 기반의 SUV 스타일링 콘셉트 모델도 공개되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G 팔십이 세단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크로스오버 형태로 기존 에스유브이보다 낮고 날렵한 자세를 유지하면서도 실내 공간은 SUV 못지않게 확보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 모델은 특히 북미와 유럽 시장을 겨냥한 전략으로 글로벌 럭셔리 SUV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이번 지팔십에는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오티에이 무선 업데이트를 통해 새로운 기능과 서비스가 수시로 추가됩니다. 최근에는 음성인식 성능이 개선되어 차량 내 모든 기능을 자연스러운 한국어 음성 명령으로 제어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과의 연동성도 강화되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무선으로 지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고객 맞춤형 프로그램도 확대되었습니다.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 앱을 통해 원격 시동, 차량 상태 확인, 목적지 전송, 배터리 충전 관리 등이 가능하며 이번 시즌에는 신규 디지털 키 기능이 추가되어 가족이나 지인과 차량을 공유할 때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접근과 시동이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이 디지털 키는 최대 다섯 명까지 공유할 수 있어 가정이나 비즈니스용으로도 유용합니다. 최근 제네시스는 럭셔리 SUV 시장의 새로운 기준으로 지브이팔십 페이스리프트 모델도 준비 중인데요. 지팔십에서 보여준 디자인 언어와 첨단 기술을 그대로 계승하면서 SUV 특유의 대형 캐빈 공간과 오프로드 주행 성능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전기차 전용 지브이구십도 개발 중으로 조만간 글로벌 럭셔리 전동 SUV 시장에서 벤츠 이큐에스 SUV, 비엠더블유 엑스와 경쟁할 계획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네시스 지팔십은 단순히 세단을 넘어 브랜드의 첨단 기술과 디자인, 고급스러움을 집약한 모델이자 향후 제네시스 SUV 라인업의 중심이 될 콘셉트를 제시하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럭셔리 세단과 SUV 위 경계를 허물며 글로벌 시장에서 존재감을 키워가는 제네시스의 움직임, 앞으로도 저희 CARS WARS PAK 채널을 통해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